이 말을 하고 싶었어 아. 네가 이 세상 어디거이 내가 거 다시 만나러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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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 이거, 이이름은 <laughs> 아침에 눈이 뜨면 왠지 모르게 울고 있다 내가 공연곡은 있는데 몇번 기억이 안 난다 <laughs> 다른 사람을 사는 것 같았고 꿈이 <laughs> 아니었어 이거 이거 어쩌면 진 너는 누구니? 그 애를 만나보고 싶었다 나무도 그날부터 해성이 둘로 분열하며 무순 유성에 생겨났습니다 그곳은 마치, 마치 꿈속 풍경처럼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그래그 애를 만어미미미 너의 이 이름은... 나 기억하고 있어. 절대로 잊지 않고 있어. 히어너고 있어. 히어카고 있어. 히어카고 있어. 히어카고 있어. 히어카고 있어. 히어카고 있고 싶지 않은 사람 잊고 싶지 않았던 고람어 히어카고 고 있어. 히어카고 있어. 히